티하 뉴스 티티준석입니다. 공기압별 기록 비교 테스트 튜블리스 편입니다. 저번에는 클린차 편을 한번 비교를 해봤었고요. 제가 티티차에 달려있는 타이어가 tubeless예요. Tubeless로 공기압별 기록 비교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기록 비교할 티티차는 서벨로 P 시리즈, 이제 디스크 산발이가 있고, 타이어는 빅토리아 코르스트 넥스트 이십구 씨입니다. 이십팔 씨. 공기압 추천해준 사이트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스램이 있고 실카가 있는데, 저번에 클린처 기준으로는 스램이 한 육십 정도 추천해줬고 실카가 한 구십 점 안 돼요. 팔십 몇? 제 조건 기준으로는 그렇게 추천해줬어요. 사람마다 그 조건이 인풋이 다르니까 몸무게도 다르고 자전거 무게도 다르고 뭐 휠의 내폭, 외폭, 타이어가 몇 시냐 이런 거에 따라 다르니까 그런 조건에 따라서 좀 어느 정도 가늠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출발 속도를 최대한 맞추고 랩 파워를 맞추고 해볼 건데 초 차이는 얼마 안 날 거고, 그렇다면 이제 평속, 평속에 제가 정확하게 키로수랑 그 정확하게 랩 타임으로 재서 그걸 나눠서 공기압을 오늘은 팔십, 육십, 사십 그렇게 비교를 해볼 거고요. 출발 전에 파워는 동일한 파워, 당연히 동일한 파워미터 calibration 다 완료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전동 펌프를 사용해서 원하는 공기압까지 딱 세팅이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팔십으로 시도를 하고 그 다음 육십, 사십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시도는 공기압 팔십을 앞뒤로 맞추고 출발을 했습니다. 출발 속도는 삼십일로 동일하게 맞췄고 동일 구간에 대해서 평균 랩 파워를 삼백 와트 정도로 맞추고 주행을 했습니다. 속도가 서서히 오르면서 사십에서 사십일, 이까지 점점 속도가 올라가고 있고요. 총 거리 구간은 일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속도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서 속도가 한 사십삼, 사십사, 사십사 정도? 사십사에서 사십오 정도로 거의 다 나오, 일정하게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계속해서 항속은 거의 사십사 정도로 거의 일정하게 나왔던 거예요. 가끔가다 속도계가 한 사십오 정도까지 찍히긴 했지만 거의 최대한 사십사 그 정도 수준에서 항속이 찍혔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가끔씩 사십오가 후반부로 갈수록 좀 더 속력이 더 잘 나와서 사십사에서 사십오 정도 그렇게 찍혔었네요. 정확한 숫자로 정리를 하면 평균 와트는 삼백 와트를 사용했고요. 랩 구간 시작부터 끝부분까지 해서 이 분 십 점 팔칠 초, 평균 속도는 사십사 점 영 킬로미터 퍼 아워가 측정이 되었습니다. 전동 펌프를 이용해서 공기압을 육십으로 정확히 다시 맞추고 다시 주행을 했습니다. 바람에 다시 바뀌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바로 뺑뺑이를 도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 있겠고요. 출발 속도는 아까와 동일하게 삼십일로 맞췄고 랩 평균 파워, 랩 구간 시작, 종료 지점 모두 동일하게 맞췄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속도가 점점점 올라갔는데요. 아까는 사십사에서 사십오를 왔다 갔다 했었다면은 동일 구간에서 이 육십으로 주행할 때는 사십오에서 사십육, 한 항속 일 정도 더 이제 속도가 다 잘 나는 모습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체감으로 느낄 때는 그렇게 바람이 갑자기 바뀔 정도의 시간 차이는 아니었고 동일한 바람이라고 이제 느끼기에는 그렇게 되었었고요. 그래서 항속이 일 정도 좀 더 이제 빠른 모습이죠. 그래서 숫자로 결과를 정리를 해보면은 이 분 팔 점 일칠 초가 나왔고요. 아까보다 약 이 점 칠 초가 더 빨라졌습니다. 평균 속도는 사십사 점 구 킬로미터 퍼 아워로 약 영 점 구 킬로미터 퍼 아워 정도가 평균 속도가 더 빠르게 측정이 되었네요. 세 번째 시도 사십 피에스아이 기준입니다. 동일하게 출발 속도 삼십일로 맞추고 바람이 빠-, 바뀌기 전에 재빠르게 다시 뺑뺑이 다시 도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랩 출발 구간, 랩 종료 구간, 그다음에 랩 평균 파워 모두 동일하게 다시 동일한 조건으로 맞췄습니다. 속도가 탄력이 붙은 이후부터는 이제 중후반 구간에 아까 육십 피에스아이 기준일 때가 사십오, 사십육 정도가 찍혔었잖아요. 이제 사십, 공기압 사십일 때도 사십오에서 사십육 정도가 이제 마지막 항속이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결과를 정리를 해보면 이 분 칠 점 육 초가 소요됐고 평균 속도는 사십오 점 일 정도 나왔습니다. 공기압 육십, 사십일 대가 공기압 팔십일 대보다 확실히 속도가 더 빠른 모습을 보여줬고 공기압 육십일 대가 더 빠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공기압 사십일 대가 오히려 기록이 더 좋게 나와가지고 요건 어느 정도 오차 범위까지 감안하면은 공기압 팔십은 좀 너무 과도한 공기압이라서 기록이 좀 안 좋게 나온 것 같고 공기압 육십에서 사십 정도 사이에는 이제 속도에 큰 차이가 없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 들었던 결과였네요. 주행을 하면서 공기압이 조금 조금씩 더 빠지기 때문에 사십을 넣고 주행하고 다니는 게 좀 불안할 것 같고 육십에서 육십오 정도로 넣고 만약에 비 오거나 좀 노면에 젖어 있는 상황이면 한 오십 정도 넣는 게 제 기준으로는, 제 조건 기준으로는 적합한 공-, 튜블리스 공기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실험 결과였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